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터닝메카드 지우개 연필 세트인데요. 터닝메카드 신제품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제 별의별 걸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 지우개하고 연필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터닝메카드 카드가 들어있더라고요. 메카드가 들어있는데 과연 어떤지, 정품하고 좀 다르게 생겼죠? 예, 좀 다르게 생겼는데 이렇게 뭐 추이모락 팩토리 거기라고 라이선스 계약 맺은 것 같고요. 지우개 3개, 연필 깎기, 연필 3개 들어있고, 요보다 좀 큰 것도 있습니다. 큰 것도 있고요. 그 큰 거는 좀 더 많이 들어있는데, 그냥 소개 카드라고 되어 있네요. 터닝메카드 3개 되어 있고, 연필 세로 지우개 3개, 연필 깎기, 캐릭터 소개 카드 2개 랜덤으로 들어있고요. 장난감의 사용 시 변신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는 이따 보면 알겠고요. 터닝메카드 지우개 연필 세트, 수입자는 뭐 콘텐츠 허브라고 되어 있고요. 들어있습니다. 2006 아이윌 펜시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 1,500원인가? 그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했는데 어딨어? 초이락 컨텐츠 팩토리와 라이선스 계약을 맺은 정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상태 멀쩡한 에방과 메카드를 하나 갖다 놓고요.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돼 있구나. 연필에다가 이렇게 꽂혀 있고요. 자, 연필 깎기부터 보죠. 연필 깎기 이렇게 돼 있어서 연필 이렇게 넣으셔서 깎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넣으셔서 돌려서 깎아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연필 깎는 거 그 찌꺼기가 다 빠지는 거, 그것 때문에 좀 조심해서 깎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지우개가 이렇게 돼 있어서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우개하고 연필, 여기 보시면 다양한 뭐 캐릭터들이 소개되어 있고요. 뭐 B로 돼 있네. 연필 뭐 4B, 4B, 뭐 연필도 종류가 많죠. 이렇게 라이센스 계약 되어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여기 3개 되어 있고요. 자, 메카드가 있는데, 요거 메카드를 좀 이렇게 아직 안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자, 재밌는 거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저번에 보여드린, 자, 여기서 금속 탐지기입니다. 예, 또봇 금속 탐지기인데요. 자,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금속 탐지기, 이게 진짜, 진짜 금속 탐지기입니다. 장난이 아니고요. 자, 터닝메카드 진짜 한번 대볼까요? 끝부분에서 딱 탐지를 하고요. 가운데로 가면 탐지기가 꺼지고, 다시 가봅시다. 자, 네, 끝부분 가면 또 다시 터집니다. 이 터닝메카드 정품 카드 보시면 요 양쪽 끝에 보시면 그 금속 성분이 들어가서 요것 때문에 이제 터닝메카드가 터닝카에서 메카니멀로 변신을 하는 건데요. 자, 이 제품은 반응을 안 하겠지요. 예, 전혀 <laughs> 반응이 없습니다. 여긴 반응이 없고요. 자, 자, 진짜 카드에서는 또 인식이 되죠. 자, 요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요거 카드는 소개 카드라 해가지고요. 좀 얇습니다. 얇고요. 자, 여기 보시면 뭐야, 윙톡이 두 개가 들어있네. 타나스토스의 도움을 찾다가 발견했는데 발랄한 성격으로 누군가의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캐릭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냥 요런 캐릭터니까 메카드가 들어있네 라는 기대로 구입하지 마시고요. 그냥 연필하고 지우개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지우개도 뭐 그냥 프린팅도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렇게 뭐 아주 뭐 잘 돼 있고 그런 것 같진 않네요. 자, 이렇게 몇 번 문지르게 되면 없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자, 요거는 많이 딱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 도대체 신제품은 언제 나오는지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 오늘 마트 갔더니 저 터닝메카드 제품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많이 나왔는데 물론 기존에 나온 것만 계속 나와가지고요. 뭐 별로 볼 건 없는데 그거 좀 감안하셔서 이런 제품도 있다. 메카드 그냥 소개 카드 정도로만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